또다시 새해의 첫날을 맞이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다 같이 함께 즐거운 식사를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소중한 사람들이 올 한 해도 행복하고 건강하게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순탄하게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함께 할 수 있음에 감사한 하루를 보내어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도 힘이 되고 격려가 되는 응원의 메시지들을 매일 같이 전해주시는 감사한 분들께 감사함을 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가족들의 더 좋은 점들을 많이 보고 고마운 점을 더 많이 찾게 되어 감사합니다. 맛있는 음식들을 정성스레 준비하고 함께 즐길 수 있어 정말 감사합니다. 편안하게 마음 편히 휴식하고 일과를 돌아볼 수 있는 지금에 감사합니다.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도 하루하루 행복한 나날들로 채워가시길 바랍니다. 덕분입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